오늘 영상은 해외 주식 매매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전에 올렸던 이 이십 강 주식을 언제 사고 파나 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본 영상을 보시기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에서 사용되는 그 엑셀은 상승률 하락률만을 나타내는 엑셀이니까 굉장히 쉽게 작성이 된 거고요. 시세는 인베스팅 닷컴을 일단 이용을 하겠습니다. 추후에 매매법이나 매매 분석법을 강의할 때 그 차트는 영웅문 글로, 글로벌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이게 상승률 하락률을 나타내는 기본적인 엑셀 파일입니다. 최고가, 최저가, 현재가는 그냥 직접 그 가격을 쳐넣는 항목이고요. 이 수식으로 표현되는 것은 요 상승률과 하락률, 이 수식의 내용은 이렇게 됩니다. 이 수식을 만드시기 어려우신 분은 이 에이 투 셀과 비 투 셀에 이 수식을 직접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영상에서 일단 제 매매 원칙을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. 이 매매 원칙 중에 누구든지 동일하게 적용해야 될 원칙을 절대 원칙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원칙은 변동이 돼서는 안 되고요. 분석을 했다고 이 절대 원칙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. 나머지 세부 원칙들은 본인이 그 차트를 보고 과거 급등주에 대해서 그 엑셀표를 활용해서 차트와 같이 분석 작업을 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매매 원칙을 나중에 미래에 자기 매매에 그 합리적으로 적용할 수 있지, 그냥 제 매매 원칙을 일방적으로 뭐 수학 공식 외우듯이 외워서 적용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본인이 직접 제 매매 원칙과 같이 과거의 어떤 사례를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하시면서 자기, 자기 것으로 완전히 만드신 후에 자기 매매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매매 원칙입니다. 여기서 절대 원칙은 하락률이 상승률보다 클 때는 매수를 금지하고 보유하고 있을 때는 매도를 해야 된다. 이건 절대 원칙이고요. 이렇게 단계별로 분, 분리가 된 이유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어, 하락률 곱하기 십이 상승률보다 작은 이 상황에 있다가 이 밑으로 가격이 좀 떨어지면 이 밑으로 떨어지겠죠. 하락률의 그 열 배 이 조건은 충족을 못하고 다섯 배에 해당되는 조건이 될 것입니다. 여기로 내려와서 일주일 이상 이 단계에 계속 머무르고 있다. 그렇다면은 매도를 고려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
이게 세부 원칙입니다. 만약 두 단계 이 최고가 근처에 있다가 두 단계가 내려온다면 그 매도가 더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잠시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다시 그걸 회복하고 위로 다시 상승을 해야 됩니다. 이 하락률과 상승, 하락률이 상승률보다 큰, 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하락률이 상승률보다 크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됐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한다기보다는 이 상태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상황을 보거나 해야지, 이렇게 올라갔다가 바로 또 하락, 하락돼서 하락률이 상승률보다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본인이 오랫동안 보고 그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이게 하락률이 상승률보다 크다가 상승률이 높아지는 그 순간에 매수하는 그런 매매, 매매 기법도 가능합니다. 본 강의에 언급되는 종목들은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. 단지 매매 원칙 설명을 위해서 예시한 종목들입니다. 알파벳 A, 엔비디아, 테슬라, 마이크로소프트, 아이온큐 이 순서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알파벳 A입니다. 알파벳 A를 이제 인베스팅 닷컴에서 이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종목에 대한 이 오십이 주 변동폭이 나옵니다. 이 백십오 점 삼오, 백칠십육 점 이칠 이 각각을 넣으면은 현재가가 거의 뭐 최고가에 근접해 있죠. 이런 종목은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고, 그러니까 현재 보유하고 있어도 되는 종목이고, 여기서 이제 이 한 단계 그 아까 제, 제가 제시해 드렸던 매매 원칙 표에서 한 단계 하락하는 단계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보유하셔도 괜찮은 종목입니다. 엔비디아는 현재 뭐 상승률은 이백십 퍼센트, 굉장히 올해 상승이 많이 됐고요. 하락률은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이 종목도 한 단계 이게 내려간다면은 매도를 고려할 수 있지만 현재는 뭐 보유하고 있어도 상관이 없는 종목이죠. 하지만 미국 주식의 특징상 실적이나 가이던스가 발표될 때 그에 만족하지 못하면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어떤 이벤트 실적이 발표되는 날에 그, 그 종목을 매도할지에 좀 더 적극적으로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테슬라 종목은 최고가에 비해서 현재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면 하락률이 사십 점 칠, 상승률이 이십칠 점 구. 테슬라는 대표적으로 꿈이 있는 주식이죠.
뭐 팔월 그 팔월에 이제 로보택시가 나오면서 큰 변동폭이 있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하락률이 상승률보다 높기 때문에 매수를 하면 안 되고 보유하고 있다면 매도해야 될 종목입니다. 다음은 마이크로소프트를 보겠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삼십오 퍼센트 꾸준히 엔비디아 같이 큰 폭 상승은 아니지만 꾸준히 상승했고 상승률과 하락률을 봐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. 이런 주식은 현재 매수를 매수하고 있어도 보유하고 있어도 상관은 없고 뭐 저가 타이밍을 노려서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겠죠. 단계가 한 단계 하락률이 하락을 아까 제시했던 표와 같이 하락을 해서 그 하락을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된다면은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보유하고 있다면 매도도 고려하셔야 됩니다. 다음은 아이온큐라는 종목입니다. 아이온큐는 중소형주에 불과한 주식인데 특이하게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조-, 종목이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. 어, 최고가가 이십일 점 육 불인데 어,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이 거의 상승률의 두 배를 넘죠. 이런 주식은 절대 보유하시면 안 되고요. 보유하고 계시다면 매도를 해야 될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을, 근데 이 양자 컴퓨터 쪽은 뭐 엔비디아 상승 초기 같이 상당한 어떤 급등을 기대하고 매수를 하신, 하셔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, 뭐 꿈이 있는 주식이란 거는 저도 아이온큐는 동의를 합니다. 하지만 추세가 이미 죽어 있는 종목이고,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 가능한 것은 역시 하락률을 상승률이 넘어설 때 꾸준히 지켜보시다가 그, 가, 그 상승률이 이 하락률을 넘어설 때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매매 원칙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 하락 추세의 종목들은 일단은 그 매수를 하는 것이 오십이 주 최고가보다 최저가를 기록한 날짜가 가까워야 됩니다. 거꾸로 최저가 기록한 날이 멀고 최고가를 기록한 다음에 꾸준히 지금 하락 추세이다. 그렇다면은 중간에 추세가 전환된다고 해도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확실하게 최저가를 찍고 저점을 확인한 후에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뀔 때 그 기준은 오십이 주 상승률이 하락률을 넘어설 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
두 번째로 몇 번씩 말씀을 드렸지만은 상승률 하락률의 이 단계가 상승률 하락률의 단계가 하락한 후에 일주일 내에 그것을 회복을 못하면 매도를 고려하셔야 됩니다. 이 매매표에서 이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종목이 뭐 맨 위에 이 하락률 곱하기 십 이 단계에 있다가 하락률 곱하기 오 이 단계로 떨어지면은 매수는 일단 보류를 하시고 매도도 그 고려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거기서 한 단계 더 떨어진다. 그러면 이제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되고 그 다시 회복한다면 이제 매수가 가능하겠죠. 그 계속 이게 일주일 내에 이 곱하기 오에서 곱하기 사 단계로 떨어진 후에 일주일 정도 이 단계에 계속 머물고 있다. 그러면은 매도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단계가 더 많이 떨어질수록 점점 더 강한 매도 신호가 나온 것이고요. 그래서 이 단계는 그냥 이렇게 외워서 공식을 적용하신 것이 아니라 과거 급등주에 대해서 차트를 보시면서 엑셀로 계속 그 상승률 하락률을 비교하시면서 이 매매 원칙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.
다음 강의로 넘어가기 전에 이 강의의 목표를 다시 리뷰를 하겠습니다. 이 강의의 목표는 강한 멘탈을 가진 사람이 많은 시간을 들이고 시장의 운까지 따라준다면 십억 수익까지 삼 년, 그리고 일주일에 다섯 시간 정도의 시간을 내서 투자를 분석할 수 있으신 분은 십억 수익까지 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목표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